오늘 본문이 기록된 창세기 5장은 아담의 족보를 기록해 놓은 성경입니다. 족보가 중요하죠. 아벨이 죽자 여호와께서 아담 부부에게 셋을 아들로 주었습니다. 그렇게 아담의 족보에 살인자 가인은 배제가 되고 아벨이 족보에 들어와서 아담의 계보를 이어갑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야렛과 라멕을 제외한 대부분 어떻습니까? 모두 900살 이상을 살았습니다. 첫 사람 아담은 930년을 살았고 므두셀라는 969세까지 살았습니다. 전혀 안 놀라시네요. 당연하다고 <laughs> 생각하시네요. 제가 다시 할 테니까 와, 와 한번 해주세요. 첫 사람 아담은 930년을 살았고 므두셀라는 969세까지 살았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살면 어떨까요? 그렇게 엄청나게 오래 살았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오래 살았지만은 영생을 누리지 못했다는 것이죠. 다 죽습니다. 아담이 범죄하지 않고 에덴 동산에서 <clears throat> 쫓겨나지 않았다면은 영생하지 않았을까? 근데 아담의 범죄 후로 세상에 사망이 들어왔죠. 그렇게 사람은 태어나서 반드시 죽습니다. 늙고 병들어 죽습니다. 하지만 죽음으로 끝이 아닙니다. 영원한 세계가 펼쳐지죠. 지옥 영벌과 천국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죽는 자는 천국 영생입니다. 반면에 예수 믿지 않고 예수를 거부하고 죽는 자는 지옥 영벌에 처해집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이렇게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죽는 것이 인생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하버드 대학교 입학하고 졸업하는 것보다도 저 청와대, 저 미국의 백악관 주인이 되는 것보다도 더 큰 축복이 예수 믿고 임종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은 예수 안에서 죽는 죽음이 어떻다고 합니까? 슬픈 일이 아니고 복되다, 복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입니까? 천국 영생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기 때문이죠. 이 아담의 족보에 등장하는 인물은 대부분 특별한 설명이 없어요. 자녀를 낳고 살다가 죽었다, 자녀를 낳고 살다가 죽었다는 설명뿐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예외입니다. 에녹과 노아죠. 이들에 대해서는 성경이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에녹은 어떻다고 하나요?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고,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천국으로 데려가셨다는 말씀입니다. 참 놀라운 기사죠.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직행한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다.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엄청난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는 표현이 22절과 24절 두 번 나오죠. 이 동행의 원어적인 뜻은 함께 걷다, 산책하다, 그런 뜻입니다. 단지 함께 걷고 산책했다는 뜻보다는 더 원어적인 의미는 친밀한 교제, 친밀한 교제를 뜻합니다. 이것이 원래 본문에서 말하는 동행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그 이후부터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친밀한 교제, 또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교제하면서 300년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입니다. 이에 대해서 신약 성경은 에녹을 평가하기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어땠다고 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은 동행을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당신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을 참 기뻐하십니다. 부모의 마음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와 집에서 같이 산다고 동거한다고 동행이 아니죠. 대화가 없으면 진정한 의미의 동행이 아닙니다. 부부도 그래요. 대화가 없어요. 교제가 없어요. 근데 같은 집에서는 살아요. 진정한 동행이 아닙니다. 따로 방을 씁니다. 대화가 단절되었어요. 같이 밥도 안 먹어요. 진정한 동행이 아닙니다. 친밀한 대화, 인격적인 교제가 있어야 그것이 진정한 동행이라는 거예요. 함께 먹고 이야기하고 떠들고 웃고 놀고 또 슬퍼하고 함께 놀러 다니고, 이렇게 동행을 통한 친밀한 교제와 유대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세요. 우리와 친해지기를 원하세요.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원하시고 대화하기를 원하세요. 이것이 바로 참 하나님과의 동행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가수 최성수 씨가 부른 동행이라는 가요가 있습니다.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아직도 내겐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 밤을 오가는 마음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미로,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 있는 날까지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 있는 날까지. 이런 가사입니다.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되어줄 수 있나요? 누가 나의 빈 가슴 채워줄 수 있나요? 그런 사랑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이런 동행자를 여러분 만나셨나요?
나와 같이 울어주고 나와 같이 웃어주는 사람이 동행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이 정말 동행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나의 차가운 가슴, 빈 가슴을 사랑으로 채워주는 사람이 정말 동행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같은 공간에서 산다고 다 동행이 아니라는 것이죠. 인격적인 교제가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삶이 항상 좋지만 않습니다. 인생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겨울이 더 길어 보입니다. 공중전, 해상전, 육상전이 있어요. 삶 자체가 고통입니다. 지금 대한민국도 지금 고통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어요. 수고와 슬픔이 인생의 자랑이요 훈장 아닙니까? 이렇게 힘겨운 세상살이 내 마음 알아주고 내 슬픈 마음 위로해주고 외로운 나를 꼭 껴안아주는 사람, 그런 동행자와 함께한다면 외롭지 않아요. 행복해요. 살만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 아닐까. 우리 예수님은 절대 배반하지 않아요. 우리가 배반하지 절대 예수님은 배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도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셨어요. 기도하면서 늘 동행하셨고, 슬플 때도 기쁠 때도 가난할 때도 오해받을 때도 죽고 싶을 때도 죄 없는 그분이 사형언도 받으셨을 때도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셨어요. 기도로 교제하면서 대화하셨고 동행하셨어요. 재판정에서도 동행하였고 십자가에서도 골고다 언덕에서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면서 어떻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힘과 능력과 은사와 지혜를 받아서 구원자의 사역을 잘 감당하셨어요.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과 능력과 은사를 받아서 인생의 긴 겨울을 잘 통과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아는 어느 권사님이 남편이 치매가 와서 너무 힘든 시간을 가졌습니다. 좀 좋아질 줄 알았는데 치매가 더 심해집니다. 막 펑펑 우세요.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나도 나이가 들어 힘든데 치매 남편을 돌보고 있자니 너무너무 힘들다고 막 펑펑 24시간 같이 있어야 되니까 더 이상 함께 할 수가 없어서 자녀들과 상의해서 남편을 요양병원에 보내었습니다. 근데 그날부터 잠을 자지 못합니다. 양심의 가책이 생겨서 그랬는지, 사랑하는 남편을 지켜주지 못해서 그랬는지, 결혼할 때는 끝까지 동행해 주겠다고 약속을 했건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그랬는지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다시 치매 걸린 남편을 집으로 데려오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권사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육신은 좀 힘들지만 마음은 평안합니다. 마음은 평안합니다. 이게 진정한 동행 아니겠습니까? 잘 될 때만 동행하면 그것이 완전한 동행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 그와 함께 그녀와 함께 끝까지 동행해 주는 것이 진정한 동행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그런데 긴 여정입니다. 그런데 좋은 일만 생기지 않습니다. 고난도 닥치고 이해할 수 없는 일도 당합니다. 아픔도 슬픔도 오해도 실패도 고난도 가난도 경험합니다. 치매도 오고 파킨슨도 옵니다. 그러다 보면 의심도 생기고 하나님 살아계시나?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동행을 포기하는 신자도 있어요. 많아요. 교회 생활 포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많아요. 어떤 분이 대단한 분이냐? 한 교회에서 평생 신앙생활하는 분이 아닐까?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교회에서 평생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동행하는 그 신자가 참 대단한 신자인 것 같아요. 요즘 그런 신자 찾아보기 힘들죠. 떠돌이 신자가 하도 많아서. 왜 에녹에게 이와 같은 고뇌가 없었을까요? 힘겨운 신앙의 여정이 왜 없었을까? 300년을 살았습니다. 100년도 못 살아도 그 인생의 자랑은 수고와 고생뿐이라고 했는데 얼마나 고생과 수고가 많았을까? 이해되지 않는 일도 얼마나 많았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과 동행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끝까지 완주했다는 했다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300년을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면 좋겠어요. 매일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와 교제하면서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체험하면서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동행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것이죠. 그냥 교회만 출석하고 봉사만 하고 직분만 감당한다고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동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머문다고 해서 완전한 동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 기도와 말씀을 통한 인격적인 대화가 지속되고 있느냐, 그것이 하나님과의 동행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동행이 우리에게도 지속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는 인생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또 다른 한 사람은 노아입니다. 노아에 대해서도 부연 설명이 많습니다. 노아는 어떻습니까? 라멕이 182세에 난 아들입니다. 노아가 태어날 때는 아주 악한 시대였어요. 죄악이 관영한 시대였어요. 노아 때 홍수가 난 것만 보아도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지은 것을 한탄할 정도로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농사와 목축업도 잘 되지 않았어요. 이유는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한 시대에, 인간성이 상실된 시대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에 노아가 태어났어요. 노아의 아버지 라멕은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아들이 힘겨운 삶을 사는 아버지의 위로자가 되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힘겨운 세상살이에 부모의 위로자가 되면 좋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아들이 태어났는데 라멕이 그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지었습니다. 이름의 뜻은 위로자, 안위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 이름 뜻대로 부모의 위로자가 되어 주었어요. 안위자가 되어 주었어요. 수고롭게 일하는 부모의 위로자가 되어 주었어요. 안정을 주고 위로를 주는 그런 자녀가 되어 주었어요. 라멕 부부, 힘들게 살아가는 거친 인생을 살아가는 라멕 부부가 얼마나 좋았을까? 위로받았을까? 힘들게 사는 부모에게 자식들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어떻습니까? 자녀라고 다 부모의 노아가 되는 게 아니죠. 안위자가 되는 게 아니고 위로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자식들 모두가 힘들게 살아가는 부모에게 안위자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부모를 힘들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듭니다. 안정 대신 불안정을 주고 염려, 근심, 걱정을 만드는 자녀들도 있어요. 위로 대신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는 자녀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부모는 잠을 자지 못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고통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나이 들면 네 가지 고가 있다고 합니다. 네 가지 고통, 노인의 네 가지 고통, 나이 든 부모의 네 가지 고통. 첫째는 병고, 둘째는 빈고, 셋째는 고고, 넷째는 무의고라고 합니다. 병드는 것, 가난한 것, 외로운 것, 하는 일 없이 빈둥대면서 시간 보내는 것, 이 네 가지 고통 때문에 나이 든 부모가 무척 힘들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아는 어느 여집사님은 병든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모십니다. 아버지도 그렇게 모셨어요. 주변 사람들이, 형제들이 요양원에 보내라고 해도 괜찮다고 하면서 내가 끝까지 동행할 거야. 집에서 임종을 맞이하도록 해줄 거야. 그렇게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가 모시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원하여서 사랑의 수고를 합니다. 얼마나 귀해 보이는지. 부모에게 노아와 같은 안위자가 되어준 것이죠. 늙은 부모에게 안정을 주고 위로를 주는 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부모가 얼마나 기쁘고 좋았을까? 위로를 받았을까? 자식 키운 보람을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이 장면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흐뭇해 하실까? 어느 여자 집사님은 암투병하는 어머님 권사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십니다. 곁에서 보면 눈물 날 정도입니다. 이 권사님이 방사선 치료를 수십 번씩이나 받았습니다. 몇 년간 암투병 중입니다. 그런데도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을 보면은 딸의 효성 때문이 아닐까. 어머님 용돈도 얼마나 많이 챙겨 드리는지. 그렇게 노아처럼 부모에게 안위자가 되어 주었어요. 이런 광경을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말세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기 사랑, 돈 사랑, 자기 자랑, 교만, 부모 거역, 불효, 감사치 아니함, 원망, 불평, 거룩하지 못하고 무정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신 잘하고 쾌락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갈수록 이런 현상이 심화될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에녹처럼, 이런 가운데서도 노아처럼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하나님이 기쁨이 되어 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